우리 아들한테 들었는데 너희 친정아버지께서 올 연말에 정년퇴직을 하시기로 했다고? 올해로 연세가 어떻게 되시지?
내년에 환갑이시고 아직 회사에서 정년퇴직까지는 좀 남았어요. 그런데 올해 퇴직 조건이 좋아서 미리 나오면 받는 게 많으신가 봐요.
그래? 얼마나 더 준다고 하는데? 요즘 뉴스 보니까 젊은 사람들은 취직 못해서 아우성이고 장사하는 사람들은 다들 힘들어한다더라. 아버님께서는 벌써 은퇴하셔서 뭐 하실 계획이시래?
글쎄요, 아직 그런 것까지는 안 물어봐서 잘 모르겠네요. 부모님도 다 계획이 있으시겠죠, 뭐.
그냥 그러지 말고 회사에서 나가라고 하기 전까지는 쭉 다니시라고 해. 남들은 어떻게든 일 년이라도 더 다니려고 난리던데.
저희 부모님은 예전부터 알아서 잘하시니까 걱정하실 필요 없어요. 아직 엄마도 직장 다니시고 아빠도 계획이 있으시겠죠.
혹시 괜히 사업한다고 이상한 거 손 떼시는 거 아닌가 몰라. 세상 물정 모르는 정년퇴직한 사람들 먹잇감으로 삼아서 퇴직금 노리는 사기꾼들이 한둘이 아니야. 내가 아는 사람도 평생 모아둔 퇴직금 일 년 만에 다 날려먹고 내일 모레 칠순인데 공사판에 일하러 다닌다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그럴 일은 없을 거예요. 친정 부모님은 노후 준비를 이미 다 해놓으셨기 때문에 무리해서 사업하실 필요도 없고 나중에 연금 받을 것도 있어서 괜찮으실 거예요.
너가 안심하고 있다가 큰일 나는 수가 있어. 만약 너희 아버지가 어디 투자하신다고 하거나 사업하겠다고 하시면 절대 못하게 뜯어 말려야 한다. 너희 부모님들이 평생 직장 생활만 하셨기 때문에 세상 물정을 잘 모르시는 것 같더라. 아무리 재산을 모아놨어도 사기꾼한테 걸리면 말짱 꽝이야. 너가 정신 똑바로 차리고 있어야 돼.
네, 어머님, 걱정해주셔서 감사해요. 제가 자주 연락드리면서 신경 쓸게요.
그래, 내가 하는 말을 마냥 오지랖이라고 생각하지 말고 뉴스 보다가 걱정되는 마음에 하는 소리니까 너무 기분 나쁘게 듣지 마라.
네, 알고 있어요. 이상하게도 저희 시어머니는 예전부터 친정 부모님에게 관심이 많으셨습니다. 집안 재산에 대해서도 자주 물어보시고 부모님 연봉에 대해서도 상당히 궁금해하셨었는데 그때마다 이리저리 대답을 피하고 있었어요. 단순한 오지랖을 넘어 시어머니의 참견은 선을 넘는 기분까지 들었고 저런 소리를 듣다 보면 솔직히 불쾌했습니다. 친정이 시댁보다 사정이 훨씬 좋은 편인데 부모님이 재산 관리도 잘해오셨고 지금부터 두 분 모두 일을 그만두고 쉬시더라도 먹고 살 걱정이 없어요. 엄마는 삼십 년 가까이 학교 선생님으로 일을 하셔서 연금이 나오시고 재테크로 아파트도 한 채 갖고 계시고 매달 따박따박 월세를 받고 있는 상가 한 채가 있습니다. 몇 년 전부터 아빠는 회사 그만두고 좋아하는 일을 하고 싶다고 하셨는데 평생 즐기고 모아오던 위스키로 작은 바를 하고 싶다 입버릇처럼 말씀하셨어요.
주변에 관련한 지인들도 많고 집 근처에서 작게 하시는 건 엄마도 저도 찬성입니다. 큰 돈을 벌진 않아도 아빠 용돈이나 벌면서 월세만 내도 그만이잖아요. 마침 아빠 회사에서도 퇴직 권유가 들어와서 보상금을 조금 더 받고 나올 수 있게 되었고 길게 시간 끌 거 없이 바로 매장 계약하고 인테리어 공사를 시작하셨죠.
사돈 어른은 요즘 뭐 하시니? 일 그만두고 집에서 쉬고 계시는 거야?
아, 그런 건 아니고요. 얼마 전에 상가 계약하셔서 요즘은 인테리어 공사하는 중일 거예요.
뭐? 기어코 사업을 하시겠대? 요즘 수십 년씩 장사하던 사람들도 전부 망해서 길바닥에 나앉는다는데 그걸 꼭 하셔야겠니? 너는 안 말리고 뭐 하고 있어?
아빠가 예전부터 하고 싶어 하신 일이에요.
그게 뭔데? 식당?
아니요, 위스키바 차리신대요.
위스키? 아, 맞다. 너희 아버지 술 좋아하시지? 동네에 술집이 널리고 널렸는데 그게 장사가 되겠어?
아빠가 알아서 하시겠죠. 지인들도 있고 조그맣게 아빠 취미생활 겸 해서 하시는 것 같아요. 워낙 발이 넓으셔서 친구분들 아지트처럼 쓰신대요.
뭐? 그런 생각으로 장사를 해? 아이고, 그러다가 집안 쫄딱 말아먹기 십상이야. 장사가 장난이야? 남들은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뼈가 부서져라 열심히 일을 하는데 그래도 될까 말까야.
어머님, 그러니까 저희 아빠는 그런 장사가 아니라니까요? 평소에 술 좋아하시고 사람 좋아하셔서 소일거리처럼 작게 하시는 거예요. 골목 안쪽에 작은 가게라서 월세도 오십만 원이고요.
술 장사를 한다면서? 술 장사가 쉬운 줄 아니? 원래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들이 술장사 물장사라고 하면 남의 돈 꽁으로 먹는 줄 알더라.
어머님, 친정부모님 일은 부모님들이 알아서 하실 거예요. 더 이상 신경 안 쓰셔도 되고 자꾸 이러시면 불편해요.
내가 뭘 어쨌다고 그러니? 걱정스런 마음에 말 한마디도 못하냐?
솔직히 저희 아빠가 장사를 해서 큰 돈을 벌진 못할 거라는 걸 알고 있어요. 어쩌면 까먹기만 하고 한 푼도 벌지 못할 수도 있겠죠. 그래도 상관없는 이유가 아직 엄마가 일을 하고 계시고 아빠의 평생 꿈이었다고 하는데 더 나이 먹고 힘이 모자라기 전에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먹자골목에서 안쪽으로 조금 더 들어가야 나오는 작은 가게라서 보증금 천만 원에 월세가 오십만 원이고 솔직히 그 정도는 아빠가 충분히 감당 가능하세요. 시어머니가 예전에 식당 장사를 하다가 망하고 빚까지 생겨 그러시는지 본인 기준으로만 생각하시고 막무가내 참견을 하셨어요. 몇 번이나 불편하다고 말씀을 드렸고 이제는 제발 그만 좀 하셨으면 좋겠는데 매일 연락해서 저희 아빠 장사 못하게 말리라고 하십니다. 연락을 받는 것도 곤란해서 피하고 싶었지만 걱정해서 저러시는데 뭐라고 심한 말을 할 수도 없어서 골치만 썩고 있었는데 시어머니가 결국 오늘 선을 넘으셨어요.
너희 아버지한테 이야기했어? 지금이라도 빨리 그만두시라고 해라. 그런 생각으로 장사하면 무조건 망한다니까?
큰돈 벌려고 하시는 것도 아닌데 그만 좀 하세요. 저희 아빠 예전부터 위스키 동호회 활동도 오래 하실 정도라서 더 늦기 전에 하고 싶은 일 하셨으면 하는 마음이라서요.
허이고, 속 편한 소리 한다. 너희 엄마도 같은 마음이시래? 막상 장사 안 되고 돈 까먹기 시작하면 스트레스 엄청 받으실걸?
엄마도 찬성하셨어요. 아빠가 평생 열심히 일만 하셨는데 이젠 그 정도는 하고 싶은 대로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너희 부모들이 쌍으로 노망이 왔나 보다. 장사 우습게 보고 그러다가 쫄딱 망해야 정신을 차리지. 나는 분명히 이야기했으니까 나중에 너네 친정 망하거든 그쪽으로 돈 보내줄 생각은 절대 하지도 마라. 내 아들 발목 잡으면 가만두지 않을 거야.
뭐라고요? 지금 말 다 하셨어요? 노망이 왔다고요?
그래, 그게 노망이지 다른 게 노망이 아니야. 늙어서 안 하던 짓 하다가 나중에 자식들한테 손 벌린다니까.
어머님, 어떻게 어머님 입에서 그런 말씀을 하실 수가 있으세요? 일단 친정부모님은 지금까지 저한테 돈 달라고 하신 적 한 번도 없으시고요. 어머님이 식당 망했을 때 저희 남편한테 이천만 원 갚아달라 하셨잖아요.
아니, 그러니까 나는 한 번 경험을 해봤잖아. 경험을 해본 사람 입장에서 하는 소리니까 새겨들으라는 거야.
몇 번이나 말씀드리는데 친정부모님은 노후 준비까지 완벽하게 해놓으셨어요. 만에 하나 아빠가 하는 일이 잘 안 되더라도 누구처럼 자식한테 빚 갚아달라고 할 일은 없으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뭐? 지금 그게 무슨 소리냐? 나 들으라고 하는 말이야?
글쎄요, 어머님이 찔리시는 게 있으니까 그렇게 들으셨나 보죠. 대체 누가 누굴 자꾸 걱정하는지 모르겠어요. 어머님은 지금도 저희한테 매달 용돈 받고 계시잖아요.
용돈으로 유세 떠는 거야? 키워준 은혜가 있는데 다 큰 자식들이 부모한테 용돈 주는 게 억울하냐?
아니요, 억울하다고 생각해 본 적은 없는데 친정부모님은 용돈 같은 거 안 받으시거든요. 드린다고 해도 싫대요. 너희들이나 잘 살라면서. 참 비교되는 거 있죠?
이게 시애미한테 말하는 버릇 좀 봐? 내 아들이 이런 걸 알면 가만히 있을 것 같아?
가만 안 있으면 어떻게 되는데요? 한번 말씀해 보세요. 저도 궁금하네요. 시모가 남편한테 이야기한다고 뭐가 달라지겠어요? 지금까지 시댁에서 사고 친 빚 갚아줬고 시댁에만 매달 용돈을 드리고 있는데 남편이 제 앞에서 큰 소리칠 염치가 남아있겠습니까? 이런 걸로 눈치 주거나 잔소리하진 않았는데 어머님이 이렇게 나오시면 저도 더 이상 좋은 마음이 생길 수가 없죠. 그날 저녁 남편이 시모한테 무슨 말을 전해 듣긴 했는지 제 눈치만 살살 보다가 결국 먼저 미안하다며 저한테 사과를 했습니다. 제 걱정은 좀 그만하시고 자기 아들 얼굴에 먹칠이나 그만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